그러니까 어떤 막 계기가 특별히 있었던 건 아닌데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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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이 마음에 들어오기 시작하는 보면 아, 하나님이 계시는구나. 그렇게 믿음이 시작됐죠. 제가 예은 엄마를 만나고 결혼하기 전까지는 사실은 부족을 몸에서 떠나본 적이 없어요. 초등학교 삼 학년 때부터. 하나님이라든가 예수님에 대한 교회에 대한 어떤 거부감이 굉장히 있는 환경에서 자라왔죠. 제 전화번호에 <laughs> 예, 그 어머니 집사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저장돼 있어요. 그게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나한테 보내주신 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예은 엄마를 만나고 <clears throat> 예은 엄마가 결혼을 하는 조, 조건으로 예은 엄마가 이제 교회를 무조건 나가라. 제가 흔쾌히 그럼 <laughs> 아, 했죠. 어, 교회를 음, 안 빠지고 나가겠다 했는데 믿음은 모르겠다. 근데 나가긴, 나가는 게 뭐 어렵냐. 나가겠다 그랬는데, 그리고 결혼하고 나서 한 번도 빠진 적 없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어떤 막 계기가 특별히 있었던 건 아닌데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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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이 믿어지시, 믿어 마음에 들어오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내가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어느 순간에 찾고 있고 하나님은 아, 하나님이 계시는구나. 하나님이 뭐 그렇게 믿음이 시작됐죠. 뭐 바울도 고백했지만 우리가 행동으로 그다음에 에, 뭐 행위로 구원받는 게 아니고 오로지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는 거기 때문에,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뭐 영화 속의 시나리오처럼 뭐 이렇게 액티브한 그런 임팩트한 그런 건 없어요. 저는 가랑비에 옷 젖듯, 그다음에 뭐 물 한 방울이 계속 떨어 똑똑똑똑똑똑똑 떨어져서 바위를 뚫듯, 저는 그렇게 그렇게 에, 믿음이 생겨 제 마음의 문을 두들려셨던 것 같고, 우리가 할 일은 저는 이제 그래서 저는 쉽게 쉽게 그 교회 가자, 하나님 믿자, 예수님 믿자 말을 많이 하거든요. 나는 오로지 전달자일 뿐. 내가 나는 전달하고 믿음을 주시는 거는 하나님과 예수님의 계획이 있어요. 전달하고 기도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, 마음으로 심령으로 주시는 거는, 영적으로 주시는 거는 하나님 예수님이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물리적으로 환경적으로 그 사람이 그 기회를 접할 수 있도록 하나님과 예수님과 조금 더 알, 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그런 어떤 환경을 제공할 수 있는 그것까지인 것 같아요.